H-점프스쿨은 현대자동차그룹, 서울장학재단과 사단법인 점프가 함께하는 프로그램으로 소외계층 청소년, 장학샘과 전문직 멘토단이 더불어 성장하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H-점프스쿨에서 청소년, 사회인 멘토와 함께 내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1년을 보낼 대학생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1기 50명, 2기 75명의 대학생이 참여하였고 3기 100명의 대학생을 선발합니다. 서울 소재 대학에 재학 또는 휴학 중인 대학생이 장학샘의 지원이 가능하며 지역사회 청소년들의 멘토로서 꿈을 함께 이루어가고자 하는 대학생에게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H-점프스쿨의 대학생 자원봉사자인 장학샘은 장학생과 선생님의 합성어로서 소외계층 청소년에게 학습 지원과 정시지원 멘토링을 제공합니다. 동시에 2040 세대 전문직 멘토단은 인생의 선배로서 장학생들에게 진로와 취업과 관련된 조언을 제공함으로써 H-점프스쿨은 나눔과 공감을 실현해 나갑니다. H-점프스쿨의 장학생에게는 다음과 같은 혜택이 주어집니다. 장학생들은 1년 동안 주 8시간 이상의 교육봉사에 참여하며 교수법 훈련 등을 받습니다. 또한 전문직 멘토단의 멘토링과 인문학 특강 등의 문화행사 참여 기회, 250만 원의 장학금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활동 우수자는 해피무브 지원 시 우대합니다. 장학생과 청소년은 단순한 선생님과 학생의 관계를 넘어 진정성 있고 친밀한 유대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멘토가 필요했던 청소년과 장학생도 훗날에는 든든한 멘토로 성장하는 나눔의 선순환 H-점프스쿨. 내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1년. 3기 장학생으로 함께할 대학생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H-점프스쿨.